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에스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요즘 최근에 엄청난 거래와 함께 또 신고가를 뚫어내는 모습이 한번 나왔는데 정확하게 7만원을 찍고 주가가 좀 밀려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 왜 나오는 건지 또 앞으로 흐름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니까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앤에스텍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죠. 자, 삼성전자의 이제 EUV blank 국산 첫 도입 소식에 또 관련주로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는 2분기 적용을 목표로 에스앤에스텍의 EUV blank mask에 대한 최종 평가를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평가 절차는 이제 막바지 단계로 빠르면 이달 내 또는 늦어도 이제 다음 달 중 완료될 가능성이 거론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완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EUV 공정에 국산 blank mask를 적용을 하는 거는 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뭐 이번 달도 그렇고 다음 달까지 좀 주목을 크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이슈가 좀 대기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에스앤에스텍의 이제 지분을 8%를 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갈 때 기대감이 같이 좀 살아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이제 강력한 이슈, 이 주식 등의 대량 보유자 소식, 소유 주식수 변동, 삼성 자산운용에서 자, 이거 주식 5% 획득을 했다, 취득을 했다, 지분 투자를 했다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삼성 자산운용에서 왜 에스앤에스텍의 지분을 5%를 또 이제 매입을 했을까요? 다른 거 다 떠나서 앞으로 좋아질 거라서 앞으로 주가 올라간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투자를 한 거죠. 지분 투자를. 근데 여러분들 보통 저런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지분 투자를 할 때 지금 삼성전자도 그렇고 삼성그룹에서 계속 에스앤에스텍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런 투자들은 그냥 일반 개인 투자자들처럼 뭐 몇 천만 원, 몇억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중하게 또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정보력도 훨씬 더 좋겠죠. 삼성전자가 에스앤에스텍의 이제 주주이기도 하고 지분을 많이 들고 있고 삼성 자산운용에서도 지분 투자를 이제 판단을 하려면은 얘네가 이 기업이 올라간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는 유추를 해볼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이제 모르는 내용들도 여기 쪽에서는 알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냥 이런 지분 투자 들어오는 것만 봤을 때도 아, 에스앤에스텍 뭔가 있구나, 주가 앞으로 많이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에스앤에스텍 월봉 차트로 잠깐 살펴보면요. 자, 이게 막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올라왔는데, 자, 지금 이번에 이제 기업 역사상 신고가를 또 다시 한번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은 자, 요렇게 선을 그어보면요. 확대를 좀만 해볼게요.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저항 맞고 떨어졌죠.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는 앞전처럼 주가가 쭉 밀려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거를 잠깐 조정이 나왔다가 바닥을 빨리 잡고 여기를 상승을 뚫어냈죠. 그럼 여러분들 이번 상승은 이게 앞전처럼 고점이 나오고 떨어지고 고점 나오고 떨어지고 고점 나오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잠깐 매물 소화 과정 나오고 뚫어내니까 여기 뚫어낸 시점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좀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에스앤에스텍의 이제 큰 방향성 자체는 위로 잡혀 있다라는 거니까 뭐 어쨌든 7만원 찍고 조금 내려오는 건 아쉽지만 이 상승이 지금 끝나서 뭐 고점이 나와서 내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일시적으로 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는 에스앤에스텍에 이제 다시 7만원 돌파하러 갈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 우리 에스앤에스텍 주주분들, 자, 돌파라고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일단은 에스앤에스텍 명분상으로 봤을 때 사실 지금 뭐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 시작하면서 또 최근에 14만 전자를 찍기도 했죠. 뭐 단기적으로 이제 많이 올라왔으니까 잠깐 쉬어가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제 대형주들이 먼저 치고 올라가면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중소형주들이 또 같이 따라가는 흐름을 보입니다. 그래서 에스앤에스텍도 최근에 올라갈 수 있는 이제 모멘텀도, 개별적인 모멘텀도 부각이 되었겠다. 반도체 테마 상황도 좋겠다. 사실 못 올라갈 이유는 없어요. 근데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왔으니까 차익 실현 매물도 좀 나오겠죠. 그래서 올라갔을 때 7만원에서 이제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많이 나오면서 살짝 밀려 내려왔고, 이 위에서 어쨌든 거래도 꽤 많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종목의 주가가 올라갈 때는 막 상승만 계속 하진 않으니까 상승이 나왔으면 조정이 있고, 상승이 나왔으면 조정이 있고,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지금 나오는 조정도 이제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서 그래서 조정이 나오는 것 뿐이지, 그 다음에 이게 고점이 나와서 막 주가가 꺾인다, 이제부터는 내려간다, 이런 느낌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내려올 때 보면은 주가가 힘없이 거래가 갑자기 확 줄어들면서 내려오는데 이게 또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자, 주가가 내려올 때는 거래가 줄어들면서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하락의 힘이 약해지고 매도 물량이 나올 게 많이 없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에스앤에스텍의 지금 주가 조정은, 자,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이 우상향세를 이어가면은 에스앤에스텍도 계속 이제 주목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전의 주가가 급등 이후에 지금 잠깐 쉬어가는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안 밀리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이 주가가 이제 앞전에 삼전이 더 많이 이제 상승이 크게 나왔었기 때문에 에스앤에스텍도 이제 막 상승이 시작이 된 거라 또 키 맞추기 흐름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삼전의 주가가 견고하다, 반도체 테마가 이제 유효하다면은 당연히 에스앤에스텍도 방향성 자체가 꺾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오는 건 좀 아쉽지만, 자, 이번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또 기회가 있습니다. 어떤 기회가 있냐? 내가 이제 들고 있어요. 만약에 위에서 올려서 물렸다. 그래도 내려갔을 때 우리가 추매 한번 잘하거나 아니면은 저가면서 잘 노린다면 또 그 다음 상승 파동이 있을 테니까 우리가 내린다고 해서 상심할 게 아니라 이거를 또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에스앤에스텍의 주가 방향성은 유효한데 지금 잠깐 주가 조정이 나오는 거라고 보니까 이번 눌림 구간을 또 이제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타점, 뭐 내가 들고 있는데 추매를 하든 안 들고 있는데 신규 매수를 하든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잡아내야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아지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에스앤에스텍 지금부터 또 이제 매도 얘기는 이제 뒤에서 할 거고 좀 싸게 잡아볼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자, 저는 항상 이런 종목들 매매를 할 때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이제 급등할 때 급하게 따라가지 않는 거. 이렇게 거래가 빵빵 터질 때 따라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자, 고점에서 잘못 잡으면 주가가 세게 조정이 나오죠. 그래서 이럴 때 말고, 급등 나왔을 때 말고 조정이 나올 때 진입을 하면 됩니다. 이거를 눌림목 타점이라고 하는데요. 자, 주가 올라갈 때 말고 눌림 나올 때, 올라갈 때 말고 눌림 나올 때 잡으면 어떻게 돼요? 이런 타점들을 잡아낼 수 있다면 또 그 다음에 상승이 크게 나오죠. 거래 터지면서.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이제 거래량이라고 보는데요. 에스앤에스텍, 자, 주가가 눌릴 때 거래가 줄어든다. 주가가 눌릴 때 거래가 이제 터졌다가 줄어들게 되면요. 자, 거래가 급감하면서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이 잡히고 그 다음에 또 주가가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거 눌림 타점, 이제 거래는 많이 줄어들고 있고 눌림 타점이 굉장히 가까운데 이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6만원 라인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올라갈 때 여기 갭이 이렇게 떴죠. 그럼 이 구간은 올랐다 내렸다 하기가 굉장히 쉬운 구간입니다. 그래서 한 6만원 정도 지지 라인으로 잡고 여기는 안 깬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동평균선 5일선 올라오고 있는데, 자, 5일선 또 단기 이동평균선 만나는 지점이기도 하고 또 단기적으로 중요한 가격대니까 6만원 지지하고 반등 흐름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매수나 추매 타점을 잡을 때 6만원에 가까워지면은 이거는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이 가까워지고 있다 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앤에스텍의 이제 주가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또 이제 꾸준히 우상향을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그래서 상승의 지속성이 있고 상승의 힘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는 이런 종목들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이 주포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포들의 움직임을 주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포들이 이제 매집한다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 여기 보면은 이 빨강색 화살표 혹시 보이시나요? 자, 이게 이제 주포들이 매집한다, 움직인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신호들이 포착이 되면 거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갑니다. 타점 뜨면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이 뜬다면, 이 뒤에서도 주포들이 움직이는 신호가 포착이 된다면 그 시점부터 주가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중요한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눌림이랑 같이 주포의 매집 타점까지 좀 타점을 이용해서 잡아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해서 그 다음 상승까지 노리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은 또 이제 눌림이 나오면서 뭐 추매라던가 다시 한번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눌림목 타점, 중요한 타점이 임박했다라고 보여져요. 이 가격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매집을 해야 될 때, 혹은 올라가서 이제 그 다음에 매도를 해야 될 때는 제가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이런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왜 알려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좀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수익이 많이 나면 날수록 제 채널이 또 커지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알려드릴 거고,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유튜브 멤버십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또 제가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세요. 그러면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 매도 할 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에스앤에스텍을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반드시 구독을 좀 해두시고 또 그 다음에 또 지금부터 나오는 중요한 타점들 구독 문자까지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게 에스앤에스텍 이제 타점 잡을 때 제가 이 주포들의 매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근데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력주들 타점 잡고 진입할 때 이런 식으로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서 정말 큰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중요하니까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에스앤에스텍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종목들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추세거든요. 추세가 보통 이제 세 가지가 있죠. 뭐 상승 추세가 있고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가 있고 아래로 가는 하락 추세가 있다라고 하면은 하락 추세는 어때요? 주포들이 이 종목을 올릴 생각이 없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 추세일 때는 매매를 안 하는 거고, 횡보나 그리고 상승은 이제 주포들이 올리려고 준비를 하는 구간, 힘을 모으는 구간, 이게 횡보고, 그 다음에 상승은 주포들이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구간이에요. 자, 근데 에스앤에스텍은 지금 어떤 위치에 있어요? 자, 이거 월봉으로 잠깐 보면요. 상승, 그 다음에 횡보, 그 다음에 상승 이런 식이죠. 그래서 하락, 상승, 횡보, 상승 뭐 이런 식인데, 지금은 여기를 또 이제 뚫어내고 있으니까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종목을 주포들이 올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고점이 나올 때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지켜보고 최대한 비싸게 팔 수 있고 그런 구간들을 노려야 됩니다. 근데 아직 에스앤에스텍은 또 횡보 추세를 끝난 다음에 이제부터 또 상승이 시작이 되는 거니까 이 상승 추세가 끝날 때까지는 우리가 너무 빨리 매도를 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가가 중간에 뭐 눌림이 나온다 그러면은 추가 매수나 뭐 저가 매수 타점 잡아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그러면 그 다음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요? 자, 저는 1차 목표가 일단은 85,000원 잡고 볼 겁니다. 자, 왜 85,000원이냐? 제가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 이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이 이 노란색 선 85,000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력들의 목표가가 여기니까 이 가격 찍을 때까지는 제가 또 같이 매매하면서 그 중간에 단기 매수나 매도 타점 나올 때, 매매 전략이 달라질 때, 뭐 이런 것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에스앤에스텍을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을 꼭 해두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중요한 내용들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매매하다가 막 중요한 타점이 나왔는데 놓칠 때가 있잖아요. 뭐 일하다가 바빠서 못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영상을 매번 시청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중요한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알림 문자 좀 챙겨드릴 거니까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 띄워놨잖아요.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할 때 타점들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앤에스텍 지금부터 또 바로 중요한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